이 사람이 대표직에 있거나 이 사람이 상사로 있게 되면은 주위 사람들이
살 넘으신 할아버지가 나도 좀 봐달라. 예, 그래서 이제 사연을 신청하셨는데 어떤지 한번 봐주실까요?
그래요. 그러면 생년월일 부탁할게요.
네.
야, 이분은 실질적으로 내 고향 남주고 남의 고향 내 고향 삼아서 살아야 되는 운명을 갖고 있어. 그래서 굉장히 노력형이고 대신에 폭군과 같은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다. 어떤 계기로 인해서 이 사람이 이 모든 환경들이 변했어요. 근데 꽤 오래전에. 근데 이제 그거를 주위 사람을 잘 사귀어야지 되고 또 주위 사람하고 함께 같이 가야 되는데 이 사람은 성장 과정이 뭐든지 있잖아. 정적인 거. 그러니까 뭐든지 하나의 이만큼 독재적인 그런 성향이 많은데다가 또 부모님이 그랬는지 주변의 상황이 그랬는지 어떤 툴이든지 어떤 거든지 정확한 건 좋지만 실질적으로 자기가 정확하다는 게 보다는 사람들 달달달달달달달 볶아. 이 사람이 대표직에 있거나 이 사람이 상사로 있게 되면은 주위 사람들이 다 떠나. 왜? 피곤해. 왜냐하면 자기 입에 맞춰서 모든 프로그램대로 살아야 하기 때문에. 그러니까 어떻게 돼? 사람을 지키려면은 본인이 조금 내려놓고 포옹을 해야지 돼. 실질적으로 60세가 넘게 되잖아. 그러면 사람이 내려놓게 되는데 이 사람은 욕심이 말도 못하는 거야. 잘하려고 했던 것이 아니라 원래 어려서부터 이런 성향이 되게 강한 사람이에요. 그리고 이제 지금 이렇게 들여다보니까 한동안에 사람들한테서 굉장히 많은 미움을 받았고, 그 다음에 지금 구설, 그 다음에 이제 관재도 비쳐 있어. 관재도 비쳐 있는 상황이니까 몸 조심해라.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거를 어떻게 보면은 본의 아니게 내려놔야 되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. 누가 뺏은 게 아니라 내가 내려놔야 돼. 그렇지 않으면 내가 가지고 있는 걸 더 뺏기게 생겼으니까. 그래서 운은 그렇게 상당히 좋지 않아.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힘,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영향적인 그런 것들을 조금 자기 스스로가 내려놓고 한 발짝 뒤에 물러서서 사람들하고 잘 지내야겠다. 왜냐면은 내년에 이렇게 들여다보니까 2024년 뭐 4월 달쯤 뭐 이렇게 공주님이 숫자를 주는데 그때쯤 무슨 큰 포부가 있나 봐.
잘못하면 그것도 내가 아무것도 추진도 못하고 뺏기는 게 아니라 그냥 아예 사람들이 나를 찾지 않게끔 그렇게 되어 있으니까 지금이라도 정신 바짝 차리고 주위 사람을 잘 챙겨야지 돼요. 그렇지 않게 되면 지금 뭐 어떤 일을 하더라도 말 그대로 이제 사면초가 땅속에 들어가는 운이야. 스스로 땅을 파가지고 내 발등을 찍었어. 그러니까 실제로 이거 보면은 굉장히 외국어에 융통하기도 하지만 내 고향 남주고 남의 고향 내 고향 사무라는 거 보면은 외국도 아닌 한국말을 쓰는 데서 사용해서 왔나? 이 사람이? 어쨌든 간에 고향은 어딘지 모르죠?
지방이겠죠?
지방.
네, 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